현대사회 건축물의 핵심은 철 구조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빌딩을 비롯한 초고층 건축물과 경기장, 공장, 상가를 아우르는 대공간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는 철골 구조가 필수. 관련 분야에서는 이에 대한 기술을 확보하고 현장에 안전하게 적용하기 위한 고민을 이어가고 있다.
철 구조물은 건축과 구조물 모든 분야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건축에 축이 되는 구조물과 산업기계를 16년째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만의 기술과 노하우를 각 분야에 접목시켜 사업을 하고 있으며, 특히 요트 인양기는 저희 회사에서 설계, 시공, 특허 출원한 부분입니다.
기업이 제작 시공한 대형 요트 인양기는 목포 사막도에 구성된 마리나 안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다. 40톤급 요트를 인양할 수 있는 인양기로서 50피트급 요트 32척을 동시에 계류할 수 있는 대규모 요트 인양시설에 적용되며 이들의 철 구조물 기술이 창출해낸 대표적인 성과로 기술의 우수성을 확인할 수 있는 척도가 되고 있다.
시멘트 공사 전에 이 철구조물 공사 현장을 참 많이 봤었는데요. 그때마다 그 공사 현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참 궁금했었어요.
네.
근데 그 모습을 바로 이곳에서 확인이 가능하다고요?
네네. 네. 건축물에 따라서 자재 반입을 한 다음에 용접, 사상, 절단, 페인트까지 마감을 한 후에 저희들이 현장에 가서 시공을 하게 됩니다. 시공상에 저희들이 정밀하게 제작을 하지 않으면 굉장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굉장히 정밀하게 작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산업용 건축에서 주거, 레저, 공공 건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종류의 건축물에서 훌륭하게 적용되고 있는 철 구조물은 그 구조와 적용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나뉜다. 이들이 주력하고 있는 H빔, 즉 H형 철 구조물은 공장에서 완성된 골조를 현장으로 운반하여 바로 조립 설치를 할 수 있는 구조물로 안정성과 빠른 시공을 확보하는 핵심이다. H형 철 구조물에 사용되는 철골 재료는 불연 재료이나 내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화재로 인한 변형을 막는 내화 피복과 공기 중 자연 산화를 막는 방청도장을 필수로 적용하고 있다.
이렇게 정밀하고 엄격한 과정을 거친 철 구조물은 주로 대형 건축물인 공장, 빌딩, 상가, 교량 등의 튼튼한 뼈대가 되고 있다.
조금 전에 저희가 함께 다녀왔던 다리요. 와, 정말 멋있더라고요. 목포항과 문화의 다리. 아, 정말 그 만남은 감탄사가 절로 나왔는데요. 근데 그 작업하셨을 때 정말 힘드셨을 것 같아요.
배의 돛대를 형상화한 구조물인데 조형물입니다. 미관상 아름다워야 하고 바람과 바닷가 지형에 맞춰 구조상 안전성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섬세하게 작업한 조형물입니다.
목포 문학관과 문화예술회관을 잇는 문화의 다리는 출항하는 배와 활의 시위가 당겨진 모습을 생동감 있게 형상화해 목포의 명물로 자리하고 있다. 보행자의 동선을 확보해 안전을 책임지며 관광자원으로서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등 항구 도시의 품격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들이 보유한 철 구조물 기술은 일반 주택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정밀한 조립식 건축물에도 적용되며 건축 분야 발전의 바탕으로서 고객 만족 그 이상을 창출하고 있다. 그러나 이에 만족하지 않고 철 구조물이 적용될 수 있는 더 많은 분야를 연구 개발해 현장 중심의 기술을 실현하고 있다.
조립식 펜션 분야 및 공장 상가 분야를 중점적으로 육성해 나가면서 새로운 주거 및 건축 문화를 선도하고 모든 공사는 기초에서 마감까지 완벽한 시공으로 고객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지키는 성실한 회사가 되고자 합니다.
완벽한 제작과 시공을 위한 노력은 철 구조물이 담당하고 있는 다양한 분야의 발전을 함께 만들고 이는 자연스럽게 고객 만족으로 이어진다. 급변하는 21세기 환경 속에서 변화를 선도하는 이들의 발전은 철 구조물 분야가 걸어가야 할 바른 길을 제시하고 있다.